네, 주민서대문 황호완입니다.
네, 차승연입니다.
네, 이경선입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노벨, 노벨 문학상 발표가 된 거 보셨어요?
네, 보았습니다.
뜬금없이 얘기하긴 하는데 저는 노벨 문학상이 발표를 된 걸 보고 한국 사람이 됐다더라.
음.
그리고 뭐 아시아 최초로 여성이 됐다더라. 이걸 보고 있는데 갑자기 서대문구에 있는 <laughs> 카톡방, 어느 카톡방에서
음,
아,
서대문구에 있는 연세대학교 <laughs> 출신이 노벨 문학상을 받았다더라 이러길래 아, 이게 또 이렇게 엮이는구나 우리랑 <laughs>
네.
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두 분은 또 다른 걸로도 엮이죠?
음, 고향이 뭐, 뭐 그렇지.
아니, 뭐 직접적인 고향은 아니지만 어쨌든 제 고향 옆에 있는 장흥 출신의
호남이다.
장흥 출신이에요?
아버지가,
아버지가.
아,
그리고 본인은 중, 광주 중흥동에서 태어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네.
아무튼 이제 아버지도 이제 유명한 이제 작가시잖아요.
어.
좋죠.
네, 그리고
요번에, 요번에 한강 작가 대신 자기가 인터뷰를 하는 바람에 사람들이 저게 무슨 광경이냐 약간 이런 얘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음. 그 뭐 작가 신랑도 문화평론가시고, 예.
아, 그래요? 어.
다 집안이 그
한강
그리고 뭐 아버지는 충분히 뭐 그런 게 하실 수 있을 만한 위치에 작가신데, 예.
오빠도, 어, 예. 오빠도 그러시고, 예.
대신하는 건 좀 이상하잖아.
음.
뭐 작가가 굳이 뭐 인터뷰를 안 하겠다는 얘기를 제가 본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지금 뭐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뭐 연세대하고 연고전 그거 알죠? 연세대 고려대 이거를 얘기하면서 이제 연세대가 고대보다 한, 한 발짝 앞서갔다는 둥. <laughs>
자, 어쨌든 여기는 연대에서 석사 나오시고 제가 고대에서 나오긴 했지만
예, 예. 어, 어, 그래, 둘이 그래.
예.
어.
예전에 그 뭐 연고전 이렇게 했을 때 제일 웃겼던 현수막이 있잖아요.
뭐, 뭐였죠?
뭐 우리 김연아 있다?
아, 맞아요.
김연 여 고대
아, 아. 니네, 니네 이명박 있지.
뭐, 예, 니네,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laughs>
어, 아니, 아니.
고대에서 우리 김연아 있다
그렇지.
그러니까 연대에서
이러니까 이명 연세에서
연대에서.
니네 이명박 있지.
어 우리는
그렇지.
음, 없다.
이명박 없다 뭐 이랬던가
그렇지.
어, 맞아요.
아, 맞아. 그랬어.
어 뭐 그런 것처럼 뭐 비슷한 느낌이 있긴 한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음 이게 이제 오일팔이나
예. 재미있게 하자는 거니까.
어, 그죠.
사삼이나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이제 역사의식을 갖고 있는 이제 작가적 이제 그런 의식이 작품에 녹아들었기 때문에 이제 노벨 문학상 수상도 된 것 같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음.
어, 역사적 맥락을 개인적으로 승화한 작품을 노벨 문학상은 좋아한다.
음.
어, 그래서 약간 개인의 좀 천착하는 이제 작품들도 있고 역사적 맥락에 따라 이제 그런 작품들도 있는데, 노벨 문학상은 약간 역사적 맥락에서 개인의 서사 뭐 이런 거를 주로 이게 많이 관심 갖고 있다.
음.
그래서 어떤 누구 말로는 하루키 같은 작가는 문학상을 받기 어렵다.
음.
그러니까 개인의, 개인의 감정을 굉장히 처절하게 표현을 하고 그 처절함이 이렇게 뭐랄까 거부감이 있지 않는 시적인 승화?
근데 스타일이 다르니까.
모르겠어요. 제가 그분 작품을 제가 <laughs> 안 읽어봤는데 그렇게 평론들이 많이 달아져 있더라고요.
저도, 저도 문학에 대해서 잘 몰라서. <laughs>
그래서 저도 읽어보려고 했더니 다 예약이에요.
어, 그러니까 지금 난리 아니면서요.
그래서 예, 딱 한 권만 어, 다음 주에 집으로 책이 오는데 제가 세 권 정도는 읽어봐야지 그분에 대해서 알겠다 싶어서 아, 이 기회에 또 이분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것도
음, 음. 음.
노벨상, 노벨상 받았다 이후 반나절 사이에 십삼만 부가 팔렸답니다.
중요하겠다 생각해서 음.
음.
어, 그거 좋은 일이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하튼 뭐 좋은 거죠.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그 출판 시장도 조금 더 활성화를 찾을 거고, 지금 막 이게 책을 구매하시려는 분들 좀 참으시면은
출판업에서. 그렇죠. 음.
음.
이 출판사에서 한강 전집 나올 거예요, 사실.
그럴 것 같아요.
뭐,
어, 새로 이렇게
어.
나 그러겠죠.
해가지고.
노벨 문학상이면 당연히 나올 것 같기도.
제 생각에는 뭐 아버지 어, 관련 책도 나올 것 같고.
음. 예.
어, 이제 어쨌든 양장본으로 이렇게 쫙 해가지고,
음, 음,
그 약간 그 그런 글들도 있더라고요. 커뮤니티 같은 데 가서 보니까 예를 들면 이제 뭐 어, 뭐랄까요.
음,
우리 이제 서대문은 또 이렇게 뉴라이트하고 연결돼 있으니까 그런 건데 약간 이쪽에 보수 진영 쪽의 사람들이 오일팔이나 사삼들을 이제 한강이라고 하는 작가의 글로서 외국인들이 이제 쭉 이제 이렇게 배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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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게 된다? 약간 이럴 거 아니에요.
음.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못마땅해하고 있는 분위기가 약간 감지되더라고요.
음.
네.
저는 보수층에 계신 분도, 저도 이제 그 당에 소속이 있었지만, 그걸 왜 그렇게 그, 그 관점으로 이제 벗어날 시기가 지났잖아요. 진상, 역사로서 인정을 하고 진상 규명도 해야 되는 거고, 우리 저희는 이제 저희 개혁신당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도 여순 그 추모 행사 저희가 참석을 해요.
역사로서 인정을 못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받아들일 때잖아요. 근데 그걸 그렇게 부정한다고 해서 그게 부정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일본만 받아들이려고 그래.
네.
<laughs>
그러니까 예컨대 차승연 의원님도 뭐 제가 근무했던 그 사무실에 와서 정말 청소하기 힘든 것도 던지시고 그러셨는데, 예, 그랬는데 저는 그때도 그렇게 그분, 그때 봤을 때도 그분들의 의사 표현이거든요.
<laughs> 계란 던졌답니다. 네. 음.
또 저희는 그 시대를 보고 자랐잖아요.
근데 광주에 사신, 광주에 살고 있는 보수정당 분들은 또 그 광주에 그거를 또 같이 이렇게 같이 경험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 네, 아니 저희 받아들였어요.
예.
그리고 자극도 하지 말자.
아니, 그 건물이 없으면 어디 가서 또 화풀이를 해요.
응, 응. <laughs>
<laughs> 그
아니 뭐 그럴 수도
그러니까
건물이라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 관점에 작가에 대한 그 존중도 있어야지 굳이 그게 주제라고 그래서 소재라고 그래서 그걸 다른 각도로 보는 것은
있어야지.
약간 이렇게 억울해하다, 뭐 약간, 약간 그런
맞지 않다라고
아, 이제
느낌인데.
봐요.
그렇기 때문에 기사에 이제 그 주목할 만한 기사가 두 가지가 있었죠.
음, 박근혜 정부
하나는 박근혜 정부 때 문학의 블랙리스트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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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블랙리스트였다.
아, 작가가.
응, 응.
네, 서대문 에프엠 대표도 블랙리스트였습니다.
음.
아, 예, 알겠습니다.
후, 영광이네요.
근데 그 친, 음, 음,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어, 이제 실제 일선 학교에서는 한 곳에서 책 두 권을 뺐다고 나오는데, 어쨌든 커뮤니티에 돌아다닌 거는
아, 그렇죠.
음, 음, 음,
경기도 교육청에서 요구해서 뭐 성교육 관련 책을 제외시키라고, 어쨌든 제 얘기 끝나고
그게 약간, 예.
음, 음.
제외시키라고 이제 그 목록에, 어, 한강 작가의 채식주의자라는 책이, 예,
네, 채식주의자.
약간 이렇게
음,
있죠.
미묘하더라고요. 그건 뭐냐면은 뭐 그, 그 보수 쪽의 학부모들이 리스트를 쫙 짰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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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스트를 짜가지고 이 책들은 다 뺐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어, 제가, 제가 판, 제가 파악한 파, 그 팩트에, 그, 그 사실에 따르면 경기도 교육청에서 알아서 판단하라고 하면서
음, 음.
리스트를, 그러니까 리스트는 공유를 한 건 맞아요.
이 리스트를 같이 보냈대.
그치.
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거는 눈 가리고 아웅 아닌가 이 생각이 들긴
그러니까 그,
아니, 경기도 교육청에서 공문으로 첨부
하더라고요. 네.
음.
문서를 보냈으면 이건 압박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 출판사가 창비라는 출판사 문학동네라는 거였는데 거기 이제 문학동네에서 이 작가 책을 많이 이제 네 권 정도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러신 것 같은데 물론 자기 성향이 있잖아요.
문학동네랑 창비랑 많이 냈더라고요. 예.
출판사마다 자기 성향에 맞춰서 출판하는 건 어디나 있는 건데 칠십 년생이란 말이에요, 이 작가님이. 그럼 우리하고 별 차이도 나지 않는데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오일팔이 있었고 우리 대학 때 정말 아주 피크였던 상황인데 그 어린 친구가 느꼈던 그 시각으로 점점 성인이 돼서 글을 쓴 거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 감성이 저는 묻어났다고 봐요. 근데 그걸 가지고 그게 편향된 시선으로 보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본인이 그게 부정적이어서 안 보면 되는 거고 그걸 인정하면 책 읽어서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서대문구에서도 책 빼는 거 뭐 그것도 이런 우리하고 같이 가는 건가요?
저는 그렇게 봐요.
약간 느낌이?
그러니까 이제 그 저도 이제 그러면 우리도 이 책이 빠져 있냐라고 했는데 빠진 건 아직 아닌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이제
아.
음, 음,
어, 특위를 통해서 이사장 취임 이후에 도, 그 도서 제외 목록을 한번 받아야 될 것 같고, 문제는 이제 자료선정심의위원회라는 게 있대요.
음.
음,
거, 예, 거기에도 이런 거를 요구하는 류의 그
도서관에, 도서관에. 학교 도서관이던데.
음,
보수단체 분이 거기 안에 있어가지고 서대문구에도 그분이 이제 그 선정심의위원회 위원으로 있어가지고 그런 이제 주장을 하셨는지 어쩐지 이제 회의록을 통해서 확인해봐야 될
서대문구에서. 네.
음, 음, 음,
문제.
음.
그리고 이제 어 누군가가 어떤 마찬가지요. 어떤 목록을 해갖고 이런 게 우리 도서관에 있냐라고 확인을 했다는 것까지는 제가 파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거는 저도 이제 어 파악 중인 거라서 특위를 통해서 확실히 밝혀져야 될 부분이고, 만일 이 자료선정심의위원회에서 그런 이제 주장을 했다거나 그 다음에 어떤 뭐 누군가에서 그런 압력이 들어왔다면 이것도 이제 조금 문제가 되겠죠.
음.
이렇게 하- 한강의 노벨 문학상 수상에서부터 돌고 돌아가지고 서대문구 책 선정위원회 얘기까지.
그러니까 연세대 쪽 뭐 신촌이나 이런 게 축하한다고 현수막 붙는 건 붙는 일일 거고, 우리 이제 서대문 도서관 쪽에서 그런 책이, 그리고 이제 책을 구입하신 건 당연히 저는 좋은 일이라고
네.
그렇죠.
보는데 도서관에도 그런
어, 네.
그러니까 국민의 선택인 것이지 그걸 많이 열람해서 보는 경우도 주민의 선택이고요.
요청해가지고 더 구비해달라. 네.
음.
안 보는 것도 전 주민의 선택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저는 도서관이라는 데는 지식을 습득하는 곳이니 편향되지 않게 내가 원해서 어느 누구나 가는 것이지 어느 정부는 보수만 도서관을 이용해야 되고 어느 정부에서 진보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음. 음. 음.
어느 누구나 갈 수 있는 곳이
그러니까 어,
저는 이제 그 책 목록 중에 한 다섯 개인가 떠 있잖아요, 지금.
도서관 문화라고 보는 거죠. 음, 음, 그쵸.
그, 그 뭐냐,
네 개.
예, 예.
제외시켰다고 하는.
아.
그 중에서도, 어, 제가 그 책 엄청 좋아하거든요.
눈먼 자들의 도시.
그 영화도 좋아하고.
그분도, 그분, 그분도 노벨문학상 받으신 분인데. <laughs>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우리 시작하기 전에 노벨 문학상 받은 분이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하고 다른 분들이 받는 것 같다.
아니, 진짜 근데 그 책은 그렇게 어렵다기보다는, 아, 이런 발상, 이렇게 있잖아요.
응.
근데,
그 책 가지고 받은 건 아니고 이제 다른 책 가지고 받긴 했는데, 그래서 약간 한국이 이게 경기도 교육청이 희한하게 된 게 뭐냐면 노벨문학상 받으신 작가들을 책을 다 날려버린 곳이 돼버렸어요.
예. 음.
그러니까 희한하게.
어, 어려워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 난 눈먼 자,
이 책들이 어렵대요. 천천히 봐야 된대.
아니, 근데 난 눈먼 자들의 도시가 성교육 뭐 이런 것과 무슨 관계인지 잘 모르겠어요.
야에서. 야에서. 음. 그러니까. 음.
나 그걸 잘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채식주의자도 약간 뭐, 뭐 이렇게 애 가진 부모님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걱정할 만한 내용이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만, 과연 그렇게 해서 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예, 부모님들이 또, 예. 음.
예. 어쨌든 뭐, 예.
예, 하여튼 일단은 축하드리고, 어, 책의 선택은 본인의 선택이다 하면 되죠.
어, 축하하죠. 예, 축하. 네. 그래서 서대문구에서도 부디 약간 좀 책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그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고 했- 했으면 좋겠고, 이게 노벨문학상 받은 책들을 날려버리는 그런 <laughs> 곳이 되지는 않기를 바라면서,
음. <laughs> 음. 음.
문화적 후진국이 안 돼야겠죠.
음.
안 되겠죠. 음.
전하는 말씀 듣고요. 두 번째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